안녕하세요. 영어술사입니다. 영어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월수금 영어 퀴즈를 풀 수 있습니다. 자, 10월 18일 날 올렸던 영어 퀴즈예요. 아직 이 퀴즈를 풀어보지 못하신 분은 지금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제가 3초를 세고 답을 보여드릴게요. 1초, 2초, 3초. 자, 답은 3번이죠. 퀴즈 참여하신 분들 중 71%가 이 문제를 맞추셨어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럼 가주어, 진주어를 먼저 설명할게요. 지금 보이시는 문장 틀은 일단은 이 형식 문장 틀이에요. 주어, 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로서 형용사 혹은 명사가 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여기서 주어는 바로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예요. 그리고 일단 예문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예문은 동사 다음에 여기 형용사가 왔죠. 두 번째 예문은 동사 다음에 명사, 즉 명사구가 왔어요. 먼저 첫 문장, To collect coins is fun. 동전을 수집하는 것은 혹은 동전을 모으는 것은 is fun. 재미있다. 두 번째 예문, To collect coins is my hobby. 동전을 수집하는 것은 나의 취미이다. 자, 그러면 이러한 틀을 가지고 저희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바꾸기 위해서 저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앞에 있는 이 주어를 차지하고 있는 to 부정사 구를 형용사 혹은 명사 뒤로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주어가 비게 되잖아요. 그 주어를 대명사 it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래와 같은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이때 it을 가짜 주어, 즉 가주어라고 하고 이 to 부정사 구를 진짜 주어, 즉 진주어라고 해요. 그럼 이 형식 문장 틀에서 이 첫 번째 예문 있죠? 그 예문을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꾸면 바로 아래와 같은 문장이 돼요. 여기서 이 주어가 뒤에 있는 이 형용사를 넘어가서 뒤로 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래 예문을 보면 여기 형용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 구가 왔죠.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주어 자리를 누가 차지하고 있어요? 바로 이렇게 it이 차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이때 it은 해석을 하지 않는 가주어잖아요. 그냥 저 가주어는 문장 형식을 이루기 위해서 저희가 주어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리만 지키는 허수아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석은 위에서 아까 해석할 때 이 앞에 부분을 먼저 해석하고 뒷부분을 했잖아요. 이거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직독직해 할 때 저희는 어디서 끊어야 돼요? 바로 to부정사 앞에서 끊어서 It is fun. It은 해석 안 하고 is fun. 그러니까 재미있다. To collect coins. 동전을 수집하는 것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위에 이 두 번째 문장을 가주어 진주어로 바꾼 게 바로 아래 문장이겠죠. 아까 이 첫 문장에서는 여기 형용사가 왔지만 두 번째 문장에서는 여기에 지금 명사구가 있죠. 그냥 이 차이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It is my hobby. 일단 여기까지 해석을 하겠죠. 그리고 it은 해석 안 하니까 is my hobby만 먼저 해석하면 나의 취미다. To collect coins. 동전을 수집하는 것은. 자, 가주어 진주어에 대한 또 다른 형태예요. 아까는 이 주어 자리에 뭐가 있었죠? to부정사가 있었어요. to부정사 구죠. 그런데 지금은 저기 보면 that 그 다음 S, V 물결 표시 있잖아요. 여기서 S는 주어라는 의미고 V는 동사라는 의미고 물결 표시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 1형식부터 5형식까지의 완전한 문장, 임의의 어떤 한 문장을 의미하는 거예요. 거기에 앞에 that을 붙여서 그 문장을 명사화시켰다는 거예요. 어쨌든 that 명사절이 지금 주어가 됐고 그리고 동사 왔고 뒤에 형용사 혹은 명사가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이형식인 거예요. 이형식 틀 예문 두 개를 준비했어요. 먼저 he is a liar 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이다 이런 뜻인데 이 문장을 명사화시키기 위해서 앞에 that을 붙였어요. 그러면은 이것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 명사된 건데 얘가 또 주어 자리니까 은는을 붙이겠죠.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은 is true, 사실이다, 뭐 진실이다. 그리고 이 경우에 여기에 뭐가 온 거예요? 형용사가 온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다 똑같은데 뭐만 달라요? 여기에 지금 명사 혹은 명사구가 온 거예요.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은 소문이다 이런 뜻이죠. 그럼 이번에는 이 이형식 틀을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자, 여기 있는 이 that 명사절 주어죠. 그 주어를 어떻게 해요? 저기 있는 형용사 혹은 명사 뒤로 보내버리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 여기 형용사, 명사 다음에 이렇게 that 명사절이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는 지금 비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우죠? 바로 it이 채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it은 가주어, that 명사절은 진주어. 그리고 위에 첫 번째 문장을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꾼 게 바로 이것이죠. 그러면 it은 제가 아까 허수아비라고 했죠. 그리고 끊어읽기 할 때 저희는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위에서는 해석할 때 여기서 끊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가 이제 일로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it is true, 사실이다. That he is a liar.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은. 그 다음 아래는 여기서 끊겠죠. It is a rumor. 소문이다. That he is a liar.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은. 자, 그럼 잠깐 정리를 해볼게요. 아까 주어에 to부정사 구가 오거나 혹은 명사절이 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뒤에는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혹은 명사가 오는 이형식 틀이었어요. 그렇죠? 이거를 저희는 가주어 진주어로 바꾸게 되면 앞에는 허수아비인 it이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is 형용사 혹은 is 명사가 지금 여기 위치하게 되고 결국 뒤에 진주어가 오게 되겠죠. 그 진주어는 to 부정사구이거나 혹은 that 명사절이겠죠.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보통 이렇게 to 부정사구나 That 명사절이 주어일 때는 무조건 동사는 무슨 동사? 단수 동사가 와야 돼요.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it that 강조 구문을 설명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일단 화면에 보이시는 문장은 삼형식 문장이에요. 왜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뒤에 전치사구인데 이 전치사구는 부사 역할이고 저희가 문장 형식을 따질 때는 부사는 제외시켜요. 결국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삼형식 문장이에요. 자, 그럼 아까 이 삼형식 문장에서 동사를 제외하고 빨간색으로 밑줄 친 주어, 목적어 혹은 저 전치사구 등을 저희가 강조를 할 수 있고, 강조하기 위해서 밑에 하나의 틀이 있는데 it, 그 다음 비동사, 그리고 that 있죠? 이 비동사고 that 사이에 바로 가로친 이 빈자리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는 was를 썼지만 is도 올 수 있어요. was를 쓴 이유는 위에 있는 이 문장의 시제가 지금 과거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첫 번째. 먼저 저희는 주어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비동사와 that 사이에 그 주어를 넣으시면 되죠. 그러면 주어를 제외한 이 나머지 부분은 어디 가죠? 바로 that 뒤에 이렇게 온 거예요. 그리고 이 문장을 해석하면 저희는 여기서 한번 끊을 수 있어요. 그녀였다. 그 다음 여기서 또 한번 끊을게요. 탐을 만난 것은, 그리고 나머지 공원에서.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 탐이라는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어서 여기다 넣은 거죠. 그러면 위에서 탐을 제외한 나머지 she met 그리고 in the park 어디 갔죠? 여기 있죠. 이것도 해석할 때 끊어읽기 할 때 제가 여기서 끊을게요. 여기서 한번 끊고 또 met 뒤에서 한번 끊고 그러면 it was Tom, 탐이었다. That she met, 그녀가 만난 것은 in the park, 공원에서. 마지막으로 부사 역할을 하는 전치사구를 강조하고 싶을 때 여기 사이다 넣죠. 그렇게 되면 남는 게 she met Tom이잖아요. 어디 가죠? 여기 있죠. that 뒤로 왔죠. 이 경우 끊어읽기 한다면 제가 여기서 끊을게요. It was in the park. 공원에서였다. 뭐 한 것은? That she met Tom. 그녀가 탐을 만난 것은. 자, 여기서 또 제가 정리해 드릴 내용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앞에서는 it that 강조 구문을 어떻게 만들었냐를 저희가 했어요. 그 원리를 크게 나누다면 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여기 강조하는 말이 전치사구가 오는 경우에 뒤에는 뭐가 온다? 완전한 문장. 하지만 만약에 그 강조하고자 하는 말이 여기 주어가 오거나 혹은 목적어가 왔을 때는 뒤에는 여기 주어가 온 경우에 뒤에는 그 주어가 없어요. 목적어가 온 경우에 뒤에는 그 목적어가 없어요. 즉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반드시 와야 돼요. 자, 여기 페이지 정말 중요합니다. 좋은 꿀팁을 담고 있고요. 어떤 문법책도 아마 이런 것들을 설명한 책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가주어 진주어와 it that 강조 구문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 첫 번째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아까 제가 it that 강조 구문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만약에 어떤 문장을 봤는데 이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혹은 it that 강조 구문일까 어떻게 판별할 수 있을까요? 자, 처음에 it이랑 그리고 이렇게 비동사가 왔어요. 그런데 뒤에 that이 있는데 그 that절을 봤더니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여기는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불완전한 문장이 있다. 그럼 무조건 뭐죠? 바로 그냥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이번에는 이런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 완전한 문장 그리고 여기도 완전한 문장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쵸? It is, it is 있어요. 그리고 that절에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얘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지 it that 강조 구문인지 어떻게 알죠? 만약에 여기에 형용사 혹은 명사가 오면 바로 뭐예요? 예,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 여기 이렇게 전치사 구가 왔어요. 그럼 뭐예요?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자, 그럼 앞에서 설명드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걸 한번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to 부정사 구가 있는 거 있죠? 1번과 4번. 그리고 여기 형용사 혹은 명사 자리잖아요. 그렇죠? 여긴 둘 다 형용사였네요. 그러니까 이건 딱 봐도 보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겠죠. 그런데 2번하고 3번은 약간 헷갈렸을 거예요. 일단은 둘 다 it 다음에 비동사 왔고 그리고 that절이 왔잖아요. 그렇죠? That절인데 얘도 지금 2형식 문장 완전한 문장이고 여기는 3형식 문장 완전한 문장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저희가 어딜 봐야죠? 여기 봐야 돼요. 여기 뭐가 있죠? 바로 부사구가 있죠. 전치사구요. 그러니까 3번은 뭐예요? It that 강조 구문이고 2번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 거죠. 문제는 지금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아닌 것을 묻는 거니까 3번, 즉 it that 강조 구문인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